선수들의 휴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다. 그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돈과 스폰서인 것 같다. 모두가 알다시피 벤투 감독이 한국을 떠나기 전 축구협회를 향한 작심 발언이었습니다. 한국의 16강 진출로 인해 많은 관심을 받게 된 벤투 감독은 각종 외신들과 수없이 많은 인터뷰를 진행할 기회가 생겼는데요. 고국으로 돌아간 벤투 감독은 이후에도 한국 축구협회의 이상한 운영과 폐쇄적인 문화에서 나오는 각종 만행들을 폭로하고 다녔습니다. 이러한 노력 덕분일까요? 결국 영국 최대의 공영방송사 BBC에서 한국축구협회에 대해 다루기 시작해 한국축구협회의 본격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 아니냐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놀라운 한국에서 보도 내용 쉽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축구협회는 그동안 선수들에게 제대로 된 지원조차 해주지 않아 훈련 기간 동안 손흥민 선수는 개인 사비를 사용하였으며 선수들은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지 못하며 쉬지 않고 스폰을 위해 노동만 했다는 믿기 힘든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분노한 벤투 감독은 결국 축구협회의 예산을 폭로하였는데요. 1,000억이 훌쩍 넘는 많은 자원을 가지고도 제대로 된 지원을 받지 못하였는데 도대체 이 돈은 전부 어디로 간 거냐며 분노하였습니다. 매우 직설적으로 말하던 벤투 감독은 외신과의 인터뷰에서도 분노를 감추지 못했는데요. 한국은 높은 치안과 자본력 그리고 놀라울 정도로 높은 시민의식을 갖추고 있지만 한국축구협회는 이상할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벤투 감독이 실제로 한 이 말은 BBC에 실리기도 하여 많은 세계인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그는 축구협회가 원하는 감독은 학연 지연으로 선정하려고 하며 무엇보다도 뚝심 있게 일하려는 감독보다는 말 잘 듣는 사람들 뽑는 것이 1순위일 것이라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 추구해온 빌드업 축구라는 성과와 전략을 계승할 수 있는 감독이 과연 올지 의문이라며 한국 축구의 미래를 걱정하는 발언도 했습니다. 또한 축구협회는 한국 축구를 위해 많은 희생을 한다고 주장하지만 도대체 예산을 어디다 쓰는 건지 의문이라고 말합니다. 축구협회에 따르면 천안의 축구종합센터가 들어서기에 많은 예산이 필요하다는 말 같지도 않은 변명을 하지만 도대체 무슨 꿍꿍이인지 알 수가 없다. 뿐만 아니라 대표팀 운영비와 국내 운영비로 600억 원이 넘는 돈이 측정되어 있었는데 제대로 된 도움조차 받지 못해 선수들이 직접 사비를 써가면서까지 훈련에 임하는 상식적으로 말도 안 되는 사건을 경험했다고 폭로합니다. 이에 대해 일부 축구팬들은 나라를 망신시키는 거 아니냐는 걱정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과거부터 축구협회의 만행과 비리가 활개쳐도 국내에서 어떠한 처벌과 책임도 지지 않았기에 해외에 알리는 게 최선이었을 것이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을 알려주시기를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언론에서 자세히 다루기 힘든 내용을 항상 구독자의 입장에서 쉽고 명확하게 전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